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허준혁입니다. 우리가 집을 보러 다니다 보면 자주 듣게 되는 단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베란다, 발코니, 테라스. 자, 여러분들 이거 구분하실 수 있으신가요? 혹시 다 같은 종류의 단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 아닌가요? 자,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말이면서 또 언뜻 보기에는 다 같은 말처럼 보여요. 그런데 이 세 단어는 명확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엄연히 다른 단어예요. 그리고 똑같이 확장을 했어도 이게 불법 확장에 해당되는 경우가 있고 또 합법적인 확장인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의 차이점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의 차이점을 구별하지 못하면 불법으로 베란다가 확장된 집을 구입하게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추후에 이행강제금을 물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의 차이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발코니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곳은 바로 아파트예요. 우리가 흔히 베란다라고 부르는 곳이 있죠. 이게 사실은 베란다가 아니고 발코니였던 거예요. 발코니를 베란다라고 잘못 사용하고 있었던 거죠. 자, 그럼 발코니의 정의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발코니는 이 건축물의 거실 또는 방과 외부 사이에 완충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주로 전망이나 휴식 등의 목적으로 건축물의 외벽에 추가적으로 설치되는 돌출 공간입니다. 아파트 분양 시에는 전용 면적에 포함되지 않는 서비스 공간이기도 하고요. 발코니를 건축물의 연면적에서 제외하는 이유는 발코니는 건축물의 외부에 추가된 공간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런데 이 발코니를 거실 또는 방과 연결해서 사용하는 집들이 있죠. 바로 발코니 확장입니다. 아파트 베란다 확장은 잘못된 표현이고요. 아파트 발코니 확장이 맞는 표현이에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아파트 베란다는 사실 유리나 벽으로 막아놓은 발코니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발코니를 유리나 벽으로 막아놓은 형태인 거죠. 자, 그리고 아파트 거실을 이 공간으로 연장해서 넓히는 공사는 베란다 확장이 아니고 발코니 확장이 맞는 표현입니다. 건축법상 일 점 오 미터까지 확장하는 것은 합법입니다. 자, 하지만 이 한국소비자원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이 발코니를 확장하게 되면 이 겨울철에 차가운 외부 공기가 중간에 이 완충 공간이 없이 곧바로 실내와 벽 하나를 두고 접하게 되어서 자, 창문을 밀폐하고 내부 온도를 높이는 경우에는 결로 발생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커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발코니는 가급적이면은 확장하지 않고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제가 집을 이렇게 같이 손님들하고 보러 다니다 보면 실제로 느낀 바도 그래요. 왜 우리가 겨울철에 이 내부의 열 효율을 높인다고 이 창문에다가 이렇게 뽁뽁이 같은 거 붙여놓잖아요. 자, 그런데 발코니가 바로 이 엄청 큰 뽁뽁이 역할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도대체 베란다는 뭘까요? 베란다도 발코니와 비슷한 공간처럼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어요. 베란다는 단순히 건물 외벽에 돌출된 공간이 아니에요. 이 건물의 위층과 아래층의 바닥 면적의 차이로 인해서 생기는 공간입니다. 아래층보다 위층의 바닥 면적이 작을 경우에 아래층의 지붕에 해당하는 부분만큼 남는 공간이 생기게 돼요. 이 공간이 바로 베란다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베란다가 생기는 이유는 바로 일조권 사선 제한 때문이에요. 일조권 사선 제한은 쉽게 이야기하면, 자, 내가 건물을 높이 지으면 우리 건물에 의해서 이렇게 해가 가려져서 북측에 인접한 집에 해가 잘 들지 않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건축을 할 때 옆집하고 일정 간격 거리를 띄워서 건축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해가 옆집에도 들어갈 수가 있겠죠. 보통 우리나라의 전용 주거지역이나 일반 주거지역에서 이제 건물을 지을 때는 이 일조권 사선 제한 규제를 받게 되는데요. 자, 건물의 높이가 구 미터 이상으로 올라가는 건축물일 경우에는, 자, 이때는 주변 환경에 따라 건물이 위층으로 올라갈수록 바닥 면적이 점점 좁아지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 때문에 건물 모양이 계단형으로 건축이 되는 건물도 있죠. 자, 이때 아래층의 지붕에 해당하는 빈 공간이 바로 베란다가 되는 거예요. 자, 확장에 있어서 베란다와 발코니의 차이점은, 발코니의 확장은 합법이지만 이 베란다의 확장은 불법입니다. 만약에 적발되게 되면 과태료 및 강제 철거 당할 수도 있어요. 아니, 발코니 확장은 합법인데 왜, 도대체 왜 베란다 확장은 불법일까? 자, 이유는 앞에서 언급했던 일조권 때문이에요. 자, 인접한 건물에 일조권을 확보해주기 위해서 그 점을 감안해서 계단형으로 건축을 하게 한 것인데, 자, 이걸 다시 확장을 해서 거기다 창문을 달고 지붕을 만들게 되면 이 일조권 사선 제한이 아무 의미가 없게 되잖아요. 베란다는 엄연히 아래층의 지붕에 해당하는 공간으로 베란다를 확장해서 끝부분에 창문 등을 달아서 실내 공간으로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다른 집의 일조권을 침해하게 됩니다. 결국 불법 증축에 해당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와 다르게 이 발코니 확장은 건축법 시행령 제이 조 제십사 호를 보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하는 기준에 적합한 발코니는 필요에 따라서 거실, 침실, 창고 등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테라스를 한번 볼까요? 자, 테라스는 일 층에만 있는 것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주로 전원주택이나 카페 같은 곳에서 볼 수가 있죠. 건물의 내부, 즉 실내에서 직접 바깥으로 나갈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공간이에요. 여기에는 지붕이 없고요. 바닥은 이 데크나 타일, 자갈 등으로 조성되어 있죠. 자, 오늘은 헷갈리기 쉬운 발코니, 베란다, 테라스를 구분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 주택을 구입할 때 만약 확장된 부분이 있다면 반드시 그것이 발코니가 확장된 것인지 아니면 베란다가 확장된 것인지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만약 베란다가 확장된 집이라면 불법 건축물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만약 그렇게 되면 이행강제금을 물 수도 있어요. 베란다와 발코니의 구분은 승인된 건축 설계 도면을 보면 확인이 가능하고요. 또 건축물 대장을 보면 단속에 걸린 불법 건축물의 경우 위반 건축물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